월세가 밀려서 명도소송을 당하게 되고 직원들은 하나하나 내보내야 되고 정말 제가 사는 게 아닌 삶을 계속 살아가고 있습니다. 지금 벼랑 끝에 온 상태에서 뭐든 해야겠다는, 제가 죽을 마음도 있었어요. 진짜 죽어버릴까 하는 생각도 있었는데 죽고 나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 그냥 할 수 있는 모든 걸 하자 해서 삭발을 결심했습니다.
늘 보상 보상하면서 정부는 우리에게 실질적인 보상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인 손실 보상과 영업시간의 자유를 얻기 위해서 나온 겁니다.